영역이로다. 영역 이 로다 아멘. 나, 네 영역, 영역 이 로다. 사랑은 역사 비워 하지 말라. 그그 말라. 그 중에 제일 이란그말씀있고 사랑은 역사 비워 하지 말라. 그 중에 제... 그 말씀 믿고 아멘, 나니 역사, 역사이로다. 역사, 이 로다, 아멘, 나니 역사, 역사, 이 로다. 감사 를 축복, 불평 하지 말라. 힘으넘어 다 축복. 볼.